5. 창조 셋째 날. 창 19-13 풀, 채소, 나무 창조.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9절. 물. 지구 표면이 대격변으로 물이 지표면에 엄청나게 솟아올라 낮은 곳으로 몰려서 바다와 강, 호수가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0절. 뭇. 태초에 큰 물이 밀려나고 뭍이 드러났습니다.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낮은 곳으로 밀려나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11절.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2절. 하나님은 직접 하시지 않고 땅에게 식물계를 내라고 명하셨습니다. 씨 가진. 이는 모든 생명체를 특징짓는 번식 원리의 근간입니다. 22, 24, 28절. 하나님은 채소가 번식하도록 하셨을 뿐 아니라 번식하도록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채소를 완전히 자라서 씨를 가진 상태로 씨를 흩을 준비가 된 상태로 창조하셨습니다. 각기 종류대로. 하나님은 채소가 각각 고유의 특성을 유지하게 만드는 씨를 통해 번식할 수 있게 함으로써 섭리 과정을 시작하셨습니다. 같은 표현이 각자 창조된 종 내에서 이루어지는 동물의 영구적 번식을 묘사하는 데도 사용되는 데이 11, 24, 25절. 이는 종의 경계를 넘어서는 번식을 주장하는 진화론이 생명체의 기원에 대한 거짓된 설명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